벌써 왔어?
갈만 하겠다. 근데 저기가 진짜 형 말대로 저기가 문제야. 오케이, 오케이. 밖에 조심해. 오케이. 거기 그냥 밑으로 그냥, 불러 형. 어우, 씨발. 에! 아, 여기 가는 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 가겠어? 오!
와, 씨.
<laughs> 봐봐, 형 조심해.
이거 내 이거 아우.
뭐, 어디에 걸려?
걸렸어.
그니까 거기 안 가면 <laughs> 형님 떨어질 뻔했어.
씨. 내 요럴 것 같더라, 여기가, 씨.
어디가, 뭐 어떤 나무 걸린 거야? 잘라버리게.
아니, 이게 핸들에 걸린다니까.
아, 이게, 그지.
아, 씨.
형, 반대로 넘어와, 일로. 돌아와야 돼. 어쩔 수 없어. 거기선 방법 없어.
아, 아파.
조심해요.
아니, 시동 걸어봐, 니. 좀 걸어서 내 뒤에 잡아줄 테니까. 아니, 타지 말고, 타지 말고.
아니, 그 내 자세가 안 나와서 그래. 잡을 수 있는, <laughs> 지금. 됐어. 됐어.
시동만 걸어.
오케이. 형, 근데 여기도 만만치 않은데? 여기도? 미친 듯이 온다. 어우. 오케이, 오케이. 살살살살살.
돌 빠지겠다, 이거. 일단 가세요. 일단 넘어가세요. 그래, 오라, 그래.
한 번 더.
하나, 둘. 또. 됐어?
아. 다시, 오우, 씨, 오. 아.
야, 씨발, 빨리.
형, 근데 저기 봐봐. 저기 어디. 앞에도 길이 좀 애매한데?
못 가?
지금? 이걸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다 올리는 것보다. 아, 옆으로 가면 되겠다, 일로. 형, 근데 만만치 않겠는데?
누가 좀 찍힌 줄 알았어. 아, 좀 조심해.
그러니까 여기 조심해야 돼.
옆으로 잡아줘.
아야.
여기도 이 옆으로
와, 형 여기서 미끄러지면 쫙이다 이거. 바위라 이거 다 돌이라. 오씨.
아, 너 무서워. 씨발, 번개 맞을 것 같아.
난 번개보다 난 이게 너무 무서운데 지금.
일로 이렇게 이렇게. 아, 그래?
그쪽이 나야? 아, 이쪽이 훨씬 낫네. 아, 이쪽은 됐네.
일단 이거 이렇게 뒤에 가서 오빠에 가져.
아, 이쪽은 충분하네.